주프라김프리쇼.
그렇다면 우리 교회의 은혜는 어떠한가? 사실 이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장황한 얘기를 펼쳐봤는데요.
네. 네. 네.
이게 붙어서 나갈지 떨어져서 <laughs> 나갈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제목에서는 약간 생략을 했지만 지금 교회의 은혜는 어떠한가, 기독교의 은혜는 어떠한가, 그리고 그 뒤에는 우리가 만들어내는 문화들, 작게는 우리가 좋아하는 음악들, 크리스찬 음악, 크리스찬 문화는 어떠한가, 좀 뒤에 이렇게 생략돼 있는 거고요.
네.
제가 간단히 왜 이런 생각을 했는지 말씀을 좀 드리고 얘기를 좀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말씀의 권위가 땅에 떨어졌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요즘에.
네, 많이 들리죠.
뭐 그런 얘기도 그런 얘기고, 교회에서 듣는 말씀과 간증들에 좀 많이 지친 것 같아요. 어느 순간부터.
음.
그 기복신앙적인 또 성공에 집착하는,
음.
그러니까 실망도 되게 많이 하고 지치기도 하고, 그러니까 막 마음속에는 갈급함이 있는데 막 채워지지 않는.
음. 네.
그래서 이런 얘기들을 좀 해보고 싶었고, 또 한 가지는 저희가 이제 요즘에 나오는 크리스찬 음악들 굉장히 많이 듣잖아요.
네. 네.
듣다가 느끼는 건 마블이나 BTS처럼 신박하지 않아도 되는데 뭔가 나를 더 찡하게 울려주는 그런 얘기 없을까?
음. 음. 음.
다 그게 그거 같고, 물론 그 중에는 또 보석처럼 빛나는 곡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비슷비슷한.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우리가 느끼는 그런 감상들이 비슷비슷하잖아요.
음. 네.
그래서 거기서 오는 아쉬움이 있어서 과연 우리 교회, 기독교의 은혜는 어떠한가라는 얘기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
음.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오늘 제목 뭐 또 계속 얘기를 해왔지만 은혜에 대한 어떤 좀 정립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제가 생각하기에 사람마다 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만 표현하는 언어인데 은혜 받았습니다라는 말을 도대체 어떤 의미로 이해하고 표현할까? 제가 봤을 때는 다 다르다고 생각해요.
음,
예, 가장 보편적인 건 마음에 어떤 감동이 왔다, 어떤 눈물이 났다, 울컥했다, 뭐 이런 거를 은혜 받았다라는 식으로 표현하지 않나.
음,
뭐 찬양 듣다 은혜 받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찬양 받다가 감동을 받았다, 뭐 울컥했다, 설교 듣다 울컥했다, 감동 받았다 이런 얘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
그런 측면이 있고 또 하나의 측면은 그 노래가 됐든 설교가 됐든 어떤 장면이나 상황 때문에 내 안에 어떤 깨달음이나 때로는 어떤 죄에 대한 어떤 뭐 깨달음 이런 것들이 생겼다, 교훈이 얻어졌다, 어떤 변화를 맛보게 됐다.
음, 네,
기타 등등 굉장히 많은 다양한 해석이 있지 않을까.
전라도에서 이제 뭐 거시기 거시기 하잖아요. 아, 거시기 허요 그러면 사실은 단어 하나인데 <laughs> 굉장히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그런 것처럼 은혜 받았다도 이렇게 의미가 여러 가지가 아닐까 싶은데, 첫 번째로 감동을 받았다라는 측면에서는 저는 좀 문화적으로 해석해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20년 전, 30년 전에 그때 설교와 그때 어떤 기독교 문화가 더 고퀄이었거나 더 좋았거나 했기 때문에 그때는 감동이고 지금은 아닐까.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오히려 그 시절에는 교회에서 이렇게 간식 하나만 줘도, 만화 영화 하나만 틀어줘도, 인형극 하나만 해도 애들이 막 다 몰려오던 시대.
네.
왜? 놀 게 없으니까. 그때는 뭐 KBS 1, 2, MBC, SBS가 없던 시절도 있었거든요.
그렇죠.
90년대 초반 뭐 이렇게까지.
음.
그러니까 놀 게 없으니까 다들 공터에 나가서 놀고 어울리고 했던 시대인데, 상대적으로 지금 20, 30년이 흐른 지금은 뭐 채널만 해도 엄청나고, 또 인터넷으로 뭐 이렇게 구독하는 서비스만 해도 뭐 미드니 뭐 영화니 사실 하루 종일 집에 틀어박혀 있어도 보고 누릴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심지어 유튜브까지 생겼기 때문에 일반인들 크리에이터들이 만들어내는 컨텐츠가 엄청 많거든요. 그런 가운데 똑같은 정도의 어떤 퀄리티, 똑같은 정도의 어떤 문화 것들이 교회에서 보여졌을 때 재밌게 느끼고 감동받을 만큼의 어떤 퀄리티가 안 되는 거죠. 교회가 나빠졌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세상 문화가 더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아까 마블 얘기도 나왔지만 우리가 마블 시리즈를 이렇게 10년 넘게 겪었기 때문에 이런 걸 처음 겪잖아요.
음.
20편이 넘는 영화가 이렇게 시리즈로 물고 물리면서 하나의 대서사를 이루는 거, 이걸 저도 사실 평생에 처음 겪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 영화들이 나빴냐? 그건 아니거든요. 이게 좋아진 거지. 그래서 저는 그 어떤 감정적 어떤 감동 뭐 이런 문제에 있어서는 교회 문화가 너무 이렇게 정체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한편에 들기도 하고요.
음.
또 나머지 측면의 어떤 교훈과 감동의 측면에서는 그럼 과연 교회의 설교가 질이 떨어졌나, 설교자들이 타락했나? 뭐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수준인데, 예전 같으면은 각자 자기 교회에서 설교를 듣고 간증을 듣고 했던 시대였잖아요. 어떤 기사 하나를 보려고 해도 신문을 들춰야 됐고, 그러니까 사실은 서로의 교회에서 어떤 일이 벌어진지 모르고 다른 설교자의 어떤 설교나 또 누군가의 간증을 접한다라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음.
근데 지금 시대는 SNS이기 때문에 서로 간의 어떤 리뷰들 또 정보들 공유되고 하다못해 온라인에 설교가 바로 올라오니까 이제는 모든 이슈들, 어떤 간증, 강의, 어떤 메시지들을 이제는 바로바로 서로 공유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게 정보량이 많아지면서 성도들이 이렇게 예전보다 오히려 더 똑똑해졌다고 생각해요.
음.
예전 같으면 그냥 우리 목사님 말씀 아멘 하면서 또 우리 교회 어떤 부흥에 있었던 어떤 뭐 이야기들 그러면 간증 아멘. 근데 지금은 더 많은 정보들을 수집하게 되면서 아, 저런 얘기는 가짜구나, 저런 얘기는 성경적이지 않구나, 저런 설교는 좀 잘못된 설교구나라는 것들이 다양한 인포메이션을 통해서 이렇게 보는 눈이 높아진 게 아닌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교회는 뭐 이렇게 더 나빠진 건 아닌데 성도들의 눈이 높아졌다. 그러다 보니까 예전 같으면 아멘하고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간증과 설교에 지금 더 이상 아멘이 안 나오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비판적인 시각으로 저건 아니다 하면서 그런 사례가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나빠졌다가 아니라 더 많이 똑똑해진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구분하게 되고 그러면서 은혜가 좀 떨어지게 느껴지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역시 긴 풀이었죠.
네, 좋아요.
<laughs>
<laughs> 다 편집해 버릴 거니까. 제가 좋아하는 장로님이 한 분 계신데, 잠깐 그분 얘기를 할게요.
네.
선생님을 하시다가 은퇴를 하셨어요.
네.
그리고 이제 해외 선교지에 나가셔서 뭐 6개월, 1년 이렇게 계시다가 오세요.
네.
사실 우리 한 2박 3일 아울리치만 가도 한 3시간, 4시간 얘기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정말 그렇게 수없이 다녀오시면서 한 번을 간증을 안 하세요.
음.
그래가지고 아니, 선생님을 평생을 하셨는데 말씀을 못 하셔서 그러는 건 아닐 것 같고 좀 의아했어요.
음. 그러게요.
근데 한편으로는 그런 모습이 그냥 괜히 좋았어요.
음.
자랑하지 않는 것 같아서.
음.
근데 그리고 나서 저희가 이제 작은 교회여서 돌아가면서 식사를 준비를 하고 설거지를 하는데, 설거지를 하고 뒷정리를 하러 내려왔는데 음식물 쓰레기를 내놨던 게 터진 거예요.
음.
그래서 아우 저걸 치워야 되는데 하고 얼른 올라갔죠. 빗자루랑 가지러. 근데 내려왔는데 장로님이 손으로 그걸 쓸어 담고 계신 거예요.
음.
그걸 보고 제가 거기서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음.
그러니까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아 저게 진짜 내가 원했던 은혜가 아니었을까?
음. 음.
물론 성경적인 깊이 있는 이야기들, 깊이 있는 해석도 너무 갈구하지만 한편으로는 일상에서 그냥 내가 한 발 뻗으면, 내가 손 한 번 내밀으면 할 수 있는 거였지만 미처 생각하지 못했거나 미처 하지 못했던 용기가 없어서 그런 행동들을 봤을 때 아 그게 진짜 살아있는 간증같이 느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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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막 엄청나고 위대한 얘기가 아니더라도 그냥 내 옆에 살아있는 이야기가 나에게 이렇게 큰 감동을 주네 하면서 굉장히 좀 색다른 특이한 경험을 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분명히 그런 분들 너무 많이 계시고 그런 이야기들, 사소하지만 누군가에게는 큰 은혜가 된 그런 얘기들이 더 많이 나눠지면 좋겠다.
음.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더 똑똑해지고 더 많은 것을 흡수해서 그만큼 더 풍부한 지식을 가졌을진 모르지만 우리의 분명히 또 빈, 채워지지 않았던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예, 하는 생각이 들어서.
문화적인 측면이나 그런 교훈적인 측면에서 사실 뭐 간증도 그렇고 뭐 다 그럼 과연 세상과 마블과 BTS와 경쟁해서 더 높은 퀄리티와 더 뭔가 더 멋진 것들을 보여주고 들려줘야지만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은혜를 줄 수 있는가? 사실은 말씀하셨지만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네.
경쟁에서 방송 시스템 예능보다 더 재밌을 수 없고 더 멋지게 큰 그림을 그리기 어렵죠. 근데 저는 오히려 이런 거죠. 제가 요즘 뭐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뭐 유튜버를 한다기보다 이제 유튜버를 사용하고 있는데 저는 예.
외모를 이용해서. <laughs>
뭐 가진 게 외모밖에 없어서 사실은 세상과 경쟁해서 더 좋은 걸 주는 것도 하나의 좋은 길이긴 하겠지만 저는 그거는 이렇게 보편적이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오히려 스토리가 스펙을 이긴다고 더 좋은 이야기가 조금 누추해 보이고 러프해도 그게 감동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면에서 천편일률적인 어떤 그 간증이나 설교가 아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의 메시지가 담긴 그것이 이렇게 한번 이렇게 걸러져서 살아내진 어떤 삶, 이렇게 그 쓰레기를 이렇게 모으시고 정리하시는 장로님의 그 행동, 그것이 주는 감동이 있는 것처럼 이것이 예수님의 섬김의 삶 아닌가 하는 것처럼 그런 이야기들이 우리 안에서 더 많이 발견돼야 되는데, 죄송한 말이지만 저는 사실은 교계 어떤 뉴스나 이렇게 사이트에서 공유하는 어떤 성공 신화들, 뭐 몇 명이었던 교회가 몇 명이 됐고 단기간에 얼만큼 성장했고, 사실 그런 성공 신화가 늘 간증거리 되는 게 저는 좀 불편해요.
네. 네.
좀 생각난 얘기가 있다면 우리가 얼마 전에 그 미스터탁 음감회를 했잖아요. 목요 음감회.
네, 네.
제가 그때 너무 역대급으로 좋았던 게, 그렇게 10년 동안 사역으로 성공을 달려오던 미스터탁이 자신의 성공 신화를 그날 나눠준 게 아니라 최근에 있었던 그 개척교회를 이제 3년 만에 닫았던 이유들, 또 그것의 어떤 자신의 실패감, 그런 이야기를 나누면 너무 은혜가 되더라고요. 너무 감동이었어요.
네, 저도.
왜냐하면 실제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공 뒤에 여전히 또 실패도 하고 연약함이 있거든요. 또 그것이 어떻게 또 넘어져도 회복이 되고 깨달음을 얻느냐가 돼야 되는데, 늘 간증하는 사람은 이렇게 어려웠다가 이렇게 나빴다가 이렇게 좋아졌다 이런 식으로 기승전결이 너무 클리셰라고 하죠. 뻔한 얘기를 나누는데, 저는 사실은 그런 성공담보다 실패담, 그리고 이렇게 여전히 싸우고 있고 몸부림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너와 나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더 많이 들려줬으면 좋겠고, 그것이 우리에게 좀 감동 또 교훈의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한 가지, 사실 교회가 재밌는 거를 줘서 감동을 준다기보다 그 어떤 누군가가 안 믿는 사람이 교회로 왔을 때 재밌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꼬시는 게 아니라, 세상이 줄 수 없는 메시지. 당신은 공부를 잘하거나 인물이 멋지거나 뭔가 이렇게 많은 걸 가진 사람이 아니지만 예수님의 시각으로 봤을 때 당신은 귀한 사람입니다.
네.
그럼 말만 하는 게 아니라 그 공동체가 그렇게 정말 귀하게 여기고 환영하고 축복하고 이런 공동체로서 그 메시지를 나눈다면 예, 충분히 은혜를 끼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좋습니다. 저희가 원래 한 10분을 예상하고 첫 회를 준비를 했는데 지금 20분이 훌쩍 넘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 굉장히 난감하고 그렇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첫 회는 이렇게 마치고요.
네.
저희가 은혜에 대해서 이렇게 사실 정답을 내리려는 건 절대 아니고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함께 얘기를 해보고 싶은 거니까, 그래서 들으시는 분들도 한 번쯤 생각해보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 네, 본인의 은혜는 무엇인지, 네,
그렇죠. 네. 댓글로 이렇게 의견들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하는 은혜는 이런 거고, 또 어떻게 우리가 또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자유로운 의견을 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또 그 보내주신 것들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 볼 수 있으니까요.
네, 그러게요.
예, 저희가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전부가 아니니까, 예, 그 빈 자리들을 좀 채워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 오늘 특별히 저희 이제 여기 나니아의 옷장인데, 예, 나니아의 옷장 이재훈 목사님을 비롯해서 오늘 사실 미국에서 막 귀국해서 지금 굉장히 시차도 안 맞고 막, 예, 환전도 안 하고 지금 이러고 있어가지고 우리 노래일기 박수진 여사님께서 예, 도와주고 계세요.
네. 네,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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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지금 카메라 잡고 계시죠?
네, 그리고 우리 직각에 좀 이렇게 예민하지 못한 우리 김모 석범 실장님 같이 이렇게 도와주고 계시거든요.
<laughs> 네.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네, 저희는 이외에 또 다른 이야기가 준비돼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
좀 재밌게 봐주시고, 또 저희 부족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저희가 또 뭐 고칠 수 없는 부분, 외모 이런 건 못 고치잖아요.
그렇지, 뭐 그냥 타고나면 되지.
예. <laughs>
고칠 돈도 없고. <laughs>
자, 고칠 수 있는 거는 저희가 최대한 고쳐 나갈 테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예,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의견 달아주십시오. 네.
생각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